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인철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얼마 전에 SBS 집사부일체 녹화하고 이제 방송에 나갔는데 많은 분들이 아주 뜨거운 반응을 보여주셨어요. 굉장히 재밌었다. 그래서 SBS 집사부일체, 법사부일체라고 하는데 그 뒷이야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법사부일체 시작합니다. 홍 이사님도 방송 보셨어요?
네, 봤습니다. 예, 저는 와이프랑 같이 봤는데요.
네.
아주 뭐 주말 저녁 때, 그 일요일 날 하잖아요.
네. 일요일 날에 했었죠.
예, 재밌게 잘 봤고, 내용도 아주 좋았습니다.
네. 네.
유익한 내용이었고요. 그 촬영장의 분위기는 그날 어땠나요?
네. 아주 좋았죠. 이제 녹화는 좀 전에 했는데요.
네.
얼마 전에 했고, 이제 방송은 7월 31일 일요일 날 6시 반부터 방송했죠.
네네.
8시까지 방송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셨고, 또 시청률도 <laughs> 올랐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분 좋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방송 나가면 시청률을 꼭 보거든요.
아, 다행입니다. 네.
시청률 성적표거든요.
예, 확인하죠.
예, 잘 나왔나.
네.
또 시청률 높으면 좀 기분이 좋잖아요. 아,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셨구나.
그렇죠. 네네.
다행히 전보다 시청률도 오르고 많은 분들이 관심 보여주셔서 정말로 뿌듯하고 감사했고요.
네.
촬영은 여기 우리 가정법원 있죠? 양재동. 저희 사무실이 양재역에 있잖아요. 양재 옆에 있는데 바로 옆에 있어요.
그렇죠.
우리 가정법원 많이 가잖아요.
법원이 바로 옆에 있죠.
저희가 이혼 사건 이런 것들 많이 가는데 마침 또 그 가정법원에서 촬영을 했어요. 또 감사하게도 가정법원에서 측에서 촬영 장소를 흔쾌히 허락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그 가정법원에서 이제 촬영했으니까 제가 마음이 좀 뭐라고 할까, 약간 편하다고 할까요?
그렇죠.
<laughs> 어떻게 보면 익숙하잖아요.
익숙하니까요. 아무래도. 예.
제가 또 많이 가본 데고 그래서 굉장히 편안하고 아주 그냥 즐겁고 아주 그냥 유익한 방송으로 기억을 하고 있는데 너무 방송 녹화 내내 즐거웠고 아주 좋은 기억이었습니다.
네. 네. 예. 일단 방송을 봐도 되게 재미있었을 것 같다.
아, 그래요?
예. 이제 즐거웠을 것 같다.
<laughs> 네.
느낌이 딱 들어옵니다.
분위기도 아주 좋았죠.
예, 예.
네, 맞아요.
그 함께 출연하는 멤버도 되게 유명한 분들이 많은데, 예, 뭐 이승기 씨라든가, 뭐 양세형 씨, 은지원 씨, 또 격투기 선수였던 김동현 씨, 이런 분들과의 뭐 관계나 재밌는 예, 예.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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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동현 씨, 네. 도영 씨도 있어. 도영 씨, 큰일 납니다. 요즘 얼마나 인기 많은데, NCT의 아이돌 스타가.
아, 그렇군요. 그 아이돌 그룹 이번에 5명이 같이 출연하신 거죠?
네.
어땠나요?
다들 인물 다 좋으세요.
네.
실제 방송보다 다 좋고, 이승기 씨는 키가 엄청 크더라고요.
아, 그래요?
키가 크고 얼굴도 되게 조그맣고. <laughs> 와, 진짜 너무 모델 같아요.
어.
그분이 모델도 하셨나? 근데 가수도 하고 연기도 하셨잖아요.
가수도 하고 뭐 탤런트도 하시고 다재다능하시죠?
네. 예. 그리고 아주 그냥 사람이 더 스마트하고 예의도 바르고 이승기 씨 너무 제가 팬이었거든요.
예.
근데 이번엔 다시 또 팬이 된 것 같고, 양세형 씨는 TV랑 똑같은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재밌고 TV에서도 아주 발랄하고 그냥 재치 있잖아요. 실제로도 그런 것 같고요. 굉장히 재치 있는 친구고, 그 다음에 이제 은지원 씨는, 은지원 씨도 인물 되게 좋던데요.
은지원 씨.
인물 좋고 굉장히 분위기 있어요.
아, 그래요?
분위기 있고.
굉장히 오래된 예전 아이돌 그룹의 이제 멤버였는데, 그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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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젝스키스. 네.
굉장히 인물도 좋고 사람도 아주 진중한 것 같고, 되게 좋은 분이고, 김동현 씨는 이제 굉장히 사람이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네네. 그렇군요. 네, 예. 가장 궁금한 어땠을지.
김동현 씨 체격 좋으시고 확실히.
그쵸, 운동선수였으니까.
근데 얼굴은 생각보다 작아요. <laughs> 생각보다 작고 미남형이에요.
오, 네.
미남 호남형이고, 그리고 굉장히 예의가 바르시고, 제가 이제 연락처 주고받았는데 끝나고도 문자로도 인사 주시고, 김동현 씨.
오, 네. 네네. 아, 김동현 씨한테요?
다른 분들은 뭐 문자로까지 <laughs> 이렇게 서로 안부 인사까지는 안 했는데, 김동현 씨는 아우 뭐 아주 그냥 끝나고 안부 문자도 주시고 굉장히 매너 있으세요.
굉장히 매너 있으시네요. 네.
그다음에 도영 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NCT 그 청춘 스타 아닙니까?
예. NCT 도영 씨. 네.
재밌는 게 뭐냐면, 이제 제가 이제 이혼 사건 여기 얘기했잖아요, 남자가. 근데 이제 여자친구 있느냐, 여자친구 없대요.
예, 예.
<laughs> 없는데, 아, 그럼 앞으로 생길 거면 어떻게 하겠냐 했더니 <laughs> 절대 없다고 <laughs> 계속해서 그냥 정색을 하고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말씀하는 거 들어보니까 굉장히 사람이 논리적이고 아주 그냥 스마트하더라고요.
그렇군요. 네.
지금도 너무 인기 있고 아주 그냥 좋은 그런 후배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도영 씨도 앞으로 더 많은 발전이 있길 바라고, 하여튼 5명 다 아주 좋은 사람들이었고요.
예. 네.
좋은 분위기에서 아주 녹화도 아주 재밌게 잘했습니다.
이 사부에 우리 변호사님이, 이인철 변호사님이 다른 변호사님 두 분과 같이 이 사부에 올라갔다는 게 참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아, 그렇죠. 굉장히 큰 영광이고요.
네.
같이 이제 출연하신 윤정석 변호사님하고 박준영 변호사님 굉장히 훌륭하신 분이잖아요.
네네. 예, 유명하신 분이에요.
예, 저도 사실 처음에 이제 고백을 하면 인권 변호사를 해볼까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이제 연수원 다닐 때도 이제 그 시민단체 가서 봉사도 하고, 변호사 할 때도 초창기에 이제 모 시민단체에 가서 이제 법률 자문도 하고 봉사를 좀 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인권 변호사를 할까 이제 진지하게 이제 아버지하고 또 고민 상담 해보니까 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인권 변호사의 길이 쉬운 게 아니다. 어떻게 보면 가시밭길이다.
인권이 이혼으로 바뀌었군요.
<laughs> 네가 그걸 잘할 수 있겠느냐.
<laughs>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제가 뭐 인권 변호사는 뭐 저보다 더 훌륭하신 분들이 이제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뭐 인권 변호사의 길은 접고 이제 저는 뭐 일반 이제 변호사가 됐는데, 사실 뭐 일반 변호사라고 해서 뭐 인권 문제가 전혀 등한시되는 건 아니죠. 우리가 하다 보면 인권이 계속 연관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혼 사건에서도 인권이 문제되죠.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가정폭력의 피해자다.
중요한 부분이죠.
그럼 그분의 인권을 저희가 또 지켜드리는 거 아닙니까?
예. 맞습니다.
아니면 억울하게 어떤 뭐 일을 당했다든지, 뭐 이혼 사건뿐만 아니라 상속이라든지 가사사건, 일반 민사사건에서도 결국은 인권이 다 귀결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슬퍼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인권의 중요성을 생각하고 인권 변호사의 그런 사명은 놓지 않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박준영 변호사님 보니까 이분은 그야말로 인권 변호사라고 볼 수 있잖아요. 억울하신 분들을 같이 이제 출연도 여기 출연하신 분이 있으시죠? 그분도 이제 억울하게 살인죄로 누명을 써가지고 교도소까지 갔는데, 21년 동안 교도소에 가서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네. 21년 묵고
근데 그 당시에 뭐 경찰의 그런 강압적인 수사, 또 그게 억울하다고 해서 검찰에서 얘기를 하고 법원에서 얘기를 했는데 5번의 기회가 있었거든요.
강압행위.
이 5번의 기회가 다 그냥 묻힌 거예요.
얼마나 억울했을까요?
보세요. 경찰에서도 억울하다고 했을 거 아닙니까? 난 범인이 아니다.
예. 그렇죠.
검찰 단계에 가서도 난 범인이 아닙니다.
그렇죠. 무죄를 주장했겠죠.
근데 재판에서도 1심, 2심, 3심까지 5번의 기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법조인들이 어떻게 보면 다 우리나라 최고 엘리트들인데 이 5번의 기회에 이분의 그 억울하다는 목소리를 안 들은 거예요. 그냥 기록만 보고 이분이 경찰에서 강압적인 수사 때문에 그냥 자백한 것만 그냥 응? 형식적으로 듣고 그냥 유죄 판결을 때려버렸으니 이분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안타까운
예, 그래서 지금이라도 하여튼 그 억울한 누명을 벗어서 다행이긴 한데 그 지나간 세월을 어떻게 보상하겠냐고요.
보상 못하죠.
예, 그래서 하여튼 이것도 우리 변호사가 이렇게 억울한 일을 당한 사람을 도와주는 것도 변호사의 큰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혼을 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팁을 드렸잖아요. 결혼할 때 이런 사람을 조심해라. 이런 사람 만나면은 이혼하기 쉬우니까 좀 미리 알아봐라. 그걸 세 가지 팁을 드렸는데, 자, 그거 잘 보셨어요? 세 가지 팁. 첫 번째가 뭐였죠? 만취할 때까지 술을 마셔봐라.
그러니까 상대방의 성격이나 이런 걸 파악하게 보기 위해서 술 한번 같이 먹어봐라.
성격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죠.
이런 내용이죠.
왜냐하면은 평상시에는 그 사람이 이렇게 본인의 나쁜 습관, 뭐 나쁜 그런 인격 같은 걸 숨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숨어있는 그 무의식, 그 사람의 진짜 참모습을 보려면 술을 많이 마셔봐야 돼요. 첫 번째 팁, 술을 많이 마셔봐라. 마취할 때까지. 홍 이사님도 그런 경우 보셨죠? 친구라든지 뭐 술을 많이 마시면 사람 변하는 경우 봤죠?
그렇죠. 평소 때의 모습과 주사를 부리는 모습을 보면은 이제 그 술 마신 이후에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나타나는 겁니다.
완전히. 예. 맞아요.
그런 경우 많이 있었죠.
폭력성이 발현된다든지, 그러면 원래 그 사람이 폭력적인 성향이 있었던 거예요.
그렇죠. 욕을 한다든가, 예, 뭐 이런 내용들.
욕설을 한다든지, 예. 뭐 어떤 분은 계속 우시는 분이 있죠. <laughs> 그 속에 많이 쌓이신 분인 것 같아.
이런 분도 있어요. 한 사람을 붙잡고서 계속 하소연하고 계속 지겹도록 막 1시간, 2시간 얘기하는 분.
하세요. 계속, 계속 얘기하고 하셔. 예. 예.
참 곤혹스럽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게 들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여러분 결혼했는데 여러분 남편이나 아내가 술 먹고 매일 폭력적인 행동 보이고 뭐 욕하고 그냥 계속해서 하소연한다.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이혼 사유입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뭐 1년 365일 끔찍한 지옥이죠.
예.
그래서 이런 걸 미리 방지하기 위해서는 결혼하기 전에 알아봐야 된다. 자, 두 번째 팁은 운전을 시켜봐라.
네.
아, 왜 이런 팁을 드렸을까요?
아마도 이거는 그 사람의 성격을 파악하기 위해서, 예, 운전할 때 어떻게 하는가를 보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것도 좋죠. 네. 우리가 이제 운전대만 잡으면 갑자기 싸나워지는 사람이 있죠? 우리 홍 이사님도 운전 약간 거칠게 하시는 것 같은데 요즘에 많이 부드러워진 것 같은데.
저는 좀 터프한 편입니다.
<laughs> 터프한 편이에요.
예, 욕은 하진 않지만 터프하게 하는 편이죠.
네. 아, 예전에는 입도 아주 거칠었어요.
<laughs> 제가요?
아, 네. 그러니까 우리 홍 이사님도 터프한 성격이 그 내재되어 있는 거예요, 본인이.
글쎄요, 기억 안 나는데요.
물론 이제 겉으로는 굉장히 부드러운데 평상시에는 운전할 때 약간 터프하다는 것은 내가 잠재적인 거에 터프한 면이 좀 있다. 그런 게 좀 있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냥 터프한
결혼 전에 이제 운전하다 보면 남자친구가 갑자기 막 운전하면서 막 그냥 뭐 과속을 한다든지 아니면 막 신호를 막 자주 위반한다든지 법규 위반해 욕설을 한다든지 막 화를 낸다든지 그런 사람은 괜히 많이 있잖아요.
욕을 한다든지, 화를 낸다든지,
막 울려가지고 막 분을 막 못 참아가지고 막 그게 다 그 사람 성격인 거예요.
굉장히 급한 성격.
술 마실 때랑 비슷한 거예요. 왜냐면 특히 남자들은 뭐냐면 이 수컷의 영역이 있잖아요, 동물에서. 이 남자들도 이 평상시에 모르다가 이 자동차를 운전하면 자동차의 그 공간, 내가 운전하는 공간을 자기 영역이라고 생각을 한대요. 누가 침범하는 거를 못 참는 거야.
싫은 거군요.
그래서 앞쪽에서 갑자기 끼어들었다든지, 응? 누가 뭐 운전할 때 나를 막 건드린다든지 하면 그걸 못 참는 거예요. 자기 영역을 침범한다고.
약간 짐승 같은 습성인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진화를 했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직까지도 그게 남아있단 말이에요. 진화 과정에서. 그래서 운전할 때 한번 잘 보세요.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어떤 성격을 보이는지 그걸 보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팁이 뭐였어요?
상대방과 다툼이 있을 때 끝까지 한번 다툼 다퉈봐라.
네. 끝까지 싸워봐라.
결론이 어떻게 되는지.
바닥까지 가봐라.
예.
왜 그럴까요, 이거는?
상대방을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홍 이사님 그런 경우 있어요?
저는 이런 경우는 없었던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 저는 부부싸움을 뭐 하게 되면은 항상 제가 회피하는 쪽이거든요.
우리가, 아, 피해 그것도 별로 좋은 거 아닌데요?
<laughs> 도망치는 쪽.
네. 왜냐하면 우리가 바닥을 쳐봐야 된다. 왜 우리가 좋을 때는 뭐 나 잘 나가고 뭐 나 너무 잘 나가고 뭐 사이 좋아 그럴 때는 사실 뭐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항상 부부라는 건 사이가 좋을 때만 있는 게 아니죠. 부부싸움 할 수도 있고 이혼의 위기까지 갈 수가 있고, 그러면 그 사람이 완전히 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지 항상.
그게 완전 변하는 게 아니라 사실 그게 그 사람의 또 참 모습인 거예요.
본 모습인가요?
본 모습인 거예요. 뭐 갑자기 막 폭력적이라든지 아니면 돈을 막 말도 안 되게 요구한다든지 그런 경우 있잖아요. 연인 간에 이별할 때도 마찬가지죠. 갑자기 막 돈 요구하거나 아니면 뭐 협박하거나 그런 경우 있죠. 그럼 그 사람의 그게 참 모습이 하나 숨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바닥까지 가봐라. 그 사람을 알려면 상황이 안 좋을 때, 아니면 뭐 이별을 할 때, 헤어질 때, 아니면 굉장히 위기에 처했을 때 그 사람의 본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뭐 정치인도 그렇고 우리가 유명인도 그렇고 평상시의 모습도 중요하지만 항상 어려울 때, 위기에 처했을 때, 굉장히 상황이 안 좋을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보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폭력적으로 된다든지 뭐 돈만 밝힌다든지 아니면 뭐 상대방을 너무 괴롭게 한다든지 아니면 스토커가 있을 수가 있겠죠. 뭐 헤어지자고 했더니 계속해서 스토킹하는 경우에 괴롭히는 거죠.
그렇죠. 그 괴롭히는 거죠.
이혼도 마찬가지예요. 정말로 가정폭력으로 이혼한다고 하는데 끝까지 안 놔주는 경우 있어요.
일종의
소송 끌면 얼마나 걸려요? 이게 뭐 1년도 걸리고 뭐 3년도 걸리고 5년도 걸리잖아요.
집착인가요?
일종의 집착이죠. 이건 사랑이 아니라 집착이고 상대방 괴롭게 하는 거예요. 제가 이런 말씀 하거든요. 상대방을 좀 자유롭게 해줘라. 사랑하면. 그러면 본인도 자유로워졌거든요. 근데 항상 집착하고 스토킹하고 뭐 협박하고 그러면 본인도 괴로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미리 아셔야 됩니다. 결혼 전에 내 남자친구, 여자친구가 어떤 모습인지는 부부싸움 좀 심하게 해봐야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예를 들어서 여자 같은 경우에 질투작전도 한번 하는 거예요. 남자한테 내가 뭐 사실 어저께 남자 동창을 만나서 술 한잔 했어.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상대방이 어떻게 나오는지 보기 위해서
어떻게 나오는지. 근데 갑자기 막 욕하고 막 때려부시고 그러면 그런 사람은 헤어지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도 좀 미리. 그러니까 부부로서 해야 될 상황을 다 해보셔야 돼. 제가 이 상담하다 보면은 10년 연애했는데 1년 만에 이혼한 그 커플이 있어요. 그게 너무 이상하죠. 어떻게 결혼 1년, 연애 10년 하면 알 거 다 알잖아요. 근데 그분이 그럼 결혼하니까 완전 다른 사람이다.
본질을 모르는 거죠.
10년 동안 내가 못 보던 모습을 보여줬다. 근데 그거는 원래 모습을 못 본 거예요, 10년 동안. 왜냐, 연애할 때는 우리가 뭐 영화 보고 커피 마시고 뭐 좋은 모습만 보이잖아, 대부분.
좋은 모습만 보고.
그래서 결혼한 상황, 예를 들어서 뭐 여행도 좀 가보고 장기간 한 일주일 정도 같이 가보는 거예요.
그리고 같이 뭐 이렇게 좀 생활을 좀 해보는 거죠. 그러면 그 사람이 어떤 습관이 있는지 어떤 성격인지 좀 보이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135회 방송. 방송은 이제 7월 31일 일요일 6시 반이었고, 여러분 다시 보기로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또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인철 변호사의 집사부일체, 법사부일체 방송 뒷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